올바른 스윙과 올바른 근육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골프클럽H 몬스터장입니다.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올바른 근육을 사용을 못해서 부상이 정말 많이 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손목을 이렇게 꺾을 건데, 이렇게 꺾으면 이 안쪽에 있는 근육만 꺾게 되면 자연스럽게 손목이 꺾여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양쪽 근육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거리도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영어로는 루즈 핏이라고 그러고요. 한국말로는 헐랭이 춤이라고 하는데, 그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주유소 가면 그 춤추는 풍선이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춤추는 풍선. 그거랑 똑같아요. 어드레스를 하신 다음에요. 그, 그 대신 몸에 힘이 다 빠져야 돼요. 정말 서 있을 만한 힘만 있으면 되고요. 똑같이 스윙을 할 거예요. 이렇게 스윙, 자, 스윙, 스윙. 그러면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한쪽 방향 근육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부상도 많이 줄어들고요. 비거리도 늘고 헤드 스피드도 늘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스윙.